3번 문제 봅시다. 이 표에서 설명하는 내용은 제품 X를 하나 만드는데 A는 4kg, B는 2kg를 쓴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X 요거 한 개 만들어내면요, 이익은 6만원이 생긴다는 소리겠네요. 같은 방법으로 Y를 한 개 만들어내는데 A는 5kg, B는 3kg를 써야 되고 한 개 만들면 이익은 7만원이 생긴다는 소리입니다. 그때 나한테 원료 A는 총 40kg를 쓰고요. 원료 B는 총 22kg을 써가지고 모두 사용해서 상품 제품 A, XY를 만들었을 때 총 이익을 구하래요. 그러면 우린 뭘 미지수로 잡아주면 좋을까요? 제품 X 만들어내는 개수를 우리는 X라고 잡고요. 제품 Y를 만들어내는 개수를 Y라고 하나 잡아볼게요. 그랬을 때 나는 제품 XY를 만들면서 A는 40kg를 다 쓰라 그랬어요. 먼저 제품 X를 한 개 만드는데 A는 4kg 쓰니까요. 두 개 만들면요, 8kg 써야 되겠고, 그럼 지금 몇 개 만들어내자? X개 만들어내자 했으니까 얼마만큼 써야 됩니다? 그렇죠. 얘는 우리는 제품 4X만큼 써줄 거예요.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B는 얼마만큼 쓰겠다? 그렇죠. 2X만큼 써줘야 되겠죠. 우리가 뭐 만들 때 X개 만든다고 한다면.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Y는 Y개를 지금 만들어낼 건데 A는 얼마만큼 쓰겠다? 한 개 만들 때 5kg, 두 개 만들면 10, 세 개 만들면 15. 그럼 Y개 만들면 그렇죠. 5Y가 돼야 되겠고 얘는 얼마입니다? 3Y가 돼야 되겠습니다. 됩니까? 그때 이익도 한번 미리 표로 작성해 놓읍시다. 자, X개 만들면 이익은 6X, 얘는 7Y. 우리한테 구하라고 한 건 총 이익이 얼마입니까? 물어봤으니까 6x 더하기 7y가 얼마입니까? 요거 물어보는 것과 같은 논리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난 주어진 힌트를 이용해서 xy가 얼마씩인지부터 찾아옵시다. A는 총 얼마? 40kg을 다 쓰래요. 나한테 주는 힌트는 자, 먼저 x 만들 때 4x만큼 쓰고요. Y 만들 때 5y만큼 쓰니까 이렇게 다 만들어서 40kg 다 쓰고요. 그 다음에 또 2x 더하기 3y 얘들 다 만들어서 얼마? 22를 쓰랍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요거 연립방정식 풀어주십시오. 뭐 해주자? 밑에 식에 2배 해줄까요? 계산해주시면 5y는 40이 될 거고 얘는 4x 더하기 6y는 얼마? 44가 됩니다. 그리고 두 식을 어떻게 해야 돼요? 더해요? 빼야 돼요? 얘들 개수 똑같으니까 빼서 사라지도록 만들어줘야 되겠네요. 빼주시면 마이너스 y가 부호 조심요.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따라서 y는 몇 개 만들 수 있습니다? 4개 만들 수 있어요. 자, 4개 만들면 우리는 복잡한 식에 넣지 말고 그나마 간단한 식 여기 넣어주시면 4, 3, 12, 12 넘어가시면 10이 되겠네요. 그럼 2x는 10이니까 x는 또 얼마다? 5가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x는 총 5개 만들어내고 y는 4개 만들어낸대요. 그때 총 이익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총 이익은 어떻게 만들어지겠다? 총 이익은 6x 더하기 7y라고 했죠.
그러면 요거 X자리에는 5 넣으면 30, Y자리에는 4 넣으면 28. 그래서 얼마의 이익이 발생합니다? 그렇죠? 58. 즉 58만 원의 총 이익이 발생하게 되는 거겠네요.